이번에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의 공항 프리패스가 논란입니다.
이번에는 프리패스입니다.
예, 제일 야당 원내 사령탑의 공항 프리패스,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항공기를 타는데 신분증 없이 패스를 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 항공 규정이 바뀌어가지고요.
예.
작년 칠월부터였나 신분증이 없이는 비행기를 탈 수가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김성태 원내대표가 그 어려운 일을 해냈다는 건데요.
예.
이 지난 칠 일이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가족과 함께 제주행 대한항공기를 타려고 했는데요.
예.
워낙 뭐 국회의원이니까 바쁘잖아요. 탑승 시각이 거의 다 돼서 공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음흠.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면 절대 비행기 사실은 못합니다.
어.
의원이니까 가능한 건데요.
어허.
대한항공 쪽 의원, 의전실 직원한테 미리 연락을 했던 모양이에요.
예, 예.
그래서 탑승권 발급까지 다 받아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고요.
음.
근데 문제는 신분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의원이고 어떤 의정 활동을 하다가 늦어져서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한다 치죠. 미리 조금만 해주세요, 의전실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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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신분증도 안 가지고 온 거예요.
네. 출발장에서 공항, 보안검색 직원이 신분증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하니까, 어, 당연히 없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니, 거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신분증 없이, 어, 나는 아, 신분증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한항공 직원이 이분이 누군지 아느냐? 내가 신분 보장하겠다. 이렇게 해서 무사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대한항공 직원의 보증으로.
네. 그러니까 지난 십 일 언론에 이 사실이 보도가 돼서 특혜 논란이 일었는데요. 음. 김 원내대표가 몇 시간 만에 어, 신분증과 신용카드를 가방에 넣어둔 상태가 돼서 신분증을 제시하지 못하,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신분증과 신용카드를
가방 안에 신분증하고 신용카드를 넣어놔, 넣어놔서 가방을 다 보냈기 때문에 내가 제시를 할 수가 없다.
넣어서 비행기를 태워버렸다. 아하.
그런데 이게 다시 거짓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요?
김포공항에서 제주도로 갈 때뿐만 아니가, 아니라 돌아올 때도 프리패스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요. 그럼 뭐, 뭐예요?
예, 그러니까
가방 안에 있었던 게 아니네요.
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또 제주도 가는 것도 공부가 아니고 가족여행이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금 가족들이 같이 갔으니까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우리 여론이 시끌시끌할 수밖에 없는 건데 공항 프리패스에다가 거짓말까지 한 논란에 휩싸인 김성태 원내대표, 이 뉴스의 행간 가보죠.
첫 번째 인간은 공항만 프리패스한 게 아니었다입니다.
그래요? 또 있어요?
언론 보도도 프리패스했습니다. 그러니까 공항 패스가 처음 보도된 게 사흘 전인 지난 십 일이었는데요.
어, 뭐,
한 경제신문이 이날 오후 네 시 무렵에 첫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예, 예. 예.
다른 언론도 이 신문 보도를 인용해서 관련 보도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음흠.
김 원내대표가 사과까지 했잖아요. 몇 시간 만에.
저 사과까지 한 거 봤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요?
해당 신문의 보도가 두 시간 만에 포털에서 또 해당 신문의 온라인 매체에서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더 황당한 건 자신들이 단독 보도를 해놓고 그걸 또 삭제를 하고 그 대신에 후속 보도를 낸 통신사 보도를 인용한 뒤에 김 원내대표의 해명까지 덧붙여서 반영한 기사를 다시 작성해서 올렸다는 겁니다.
어, 예. 아니, 단독 보도했으면 특종한 건데 특종을 부끄러워하면서 숨기고 삭제를 했어요?
네. 삭제해놓고, 예. 그리고 다른 통신사 보도를 인용해서 거기에 김 원내대표의 사과 멘트를 넣은 다음에 그 기사를 올렸다는 겁니다.
이야, 희한하네요. 이게 뭐, 참,
한마디로 언론을 프리패스했다는 얘기인데요.
음.
언론계 관행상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참, 감쪽같이 사라진 프리패스 기사. <laughs> 두 번째 행간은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홍준표 대표가 출입 금지시킨 바로 그 언론사였다입니다.
사실은 지금 그 언론사가 어디냐고 제가 질문하려던 그 참이었는데, 예.
예. 기껏 단독 보도한 기사를 삭제한 언론사, 홍준표 대표가 한때 전쟁을 선포했던 종편티비와 같은 언론사 계열입니다.
예. 그럼 뭐 얘기 안 해도 다 나오네요.
<laughs> 지난 이월 홍 대표가 성희롱 발언을 했다, 뭐 이런 유해 전 최고위원의 주장을 보도해서 가짜뉴스와 전쟁을 선포한다.
어딘지. 예. 이러면서,
그러면서 해당 언론사를 출입금지시키고 취재 거부를 했거든요.
아, 다 아시니까 그냥 말할게요. 엠비엔이잖아요. 뭐 우리도 여기서 다 얘기했었고.
예, 그리고 그 해당 신문사는 매일경제신문입니다.
그래서 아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홍준표 대표가 이렇게 출입금지 시킬 일이 아닌데 왜 이러느냐 이런 얘기 우리가 했었는데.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쯤 그 조치를 원만히 해결하자라고 해서 해제를 했어요. 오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만 남겨놓지, 남겨놓고, 그리고 닷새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같은 계열 신문이 김성태 원내대표 프리패스 기사를 보도했다는 겁니다.
아, 출입금지. 예, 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어떤 일 벌어진 거예요?
해당 신문사 편집국장은 정치부 요청이 있었다는 점은 인정했지만 자유한국당에서 어떤, 어떤 요청을 했는지 압력을 넣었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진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런 일이 요청 없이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뭐 요청 없이 이뤄질 수도 있죠. <laughs> 알아서, 알아서 패스시켜주는.
네.
하지만 모르겠습니다. 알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행간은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 인간은 김기식 금감원장 사태에 묻혔다입니다.
아,
평상시 같으면 이런 기사 나왔으면요, 아마 난리 났을 거예요.
음,
의원갑질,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다. 그럴 텐데 김기식 원장 사태가 워낙 크니까 그 사태에 사실은 슬쩍 묻어간 측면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워낙 사안이 크니까 거기에 뭐 돈 하나 쪼만한 거 던진다고 해서 파문이 커지진 않으니까요.
음, 예, 예.
그런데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렇게 언론사가 언론, 언론계 관행하고도 맞지 않을 만큼 이렇게 서둘러서 기사를 내렸을까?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그런 요청을 했다면 김기식 금감원장 사태를 거꾸로 김성태 원내대표 프리패스가 덮을까 봐 걱정돼서 그랬던 것 아닐까? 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행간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우리 어벙이 <laughs> 김성태 의원. 아, 이분이 최근에 비행기 타면서 신분증 안 갖고 갔다고.
음.
근데 탔다고? 못 탔다고?
글쎄요, 그리고 혼수 상태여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통과시켜 준 건가요?
음.
통과되면 안 되죠.
어.
왜냐하면 이건 국제항공법 위반이고요. 언론에 따르면 김성태가 신분증이 없는 상태에서도 항공권을 구매를 하게 되고 그걸 갖고 타게 되는데 중간에 보안 검색에서도 걸렸는데 관계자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아, 이분 내가 신원 보증할 수 있어 이러고 통과했다는 거예요.
야, 저번에 그 홍준표랑 똑같으네요.
예.
그러니까 김성태가 주머니에 보안 검색에 걸릴 수 있는 콤포지션 포 폭약을 주먹만한 거 하나 듣고 들어갔으면 그 비행기는 그냥 공중 폭파되는 거예요.
어. 음. 예. 대통령도 만약에 상황이 그렇다고 하면 우리 국적기를 타지 않는 상황이라면 신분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 대통령 전용기 아니면 무조건 신분증 있어야 돼요.
아, 그렇죠.
아니 보통 이제 그 귀빈들은 별도의 통로가 있습니다.
음.
그 대기실도 따로 있고 특히 국회의원이나 정당 관계자들이 이제 하는 그 귀빈 코스가 따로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신분증은 반드시 지참해야죠. 저는 사실 공항 통관하면서 많은 의원들하고 같이 수행을 해봤지만 신분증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 너무 당연한 거니까.
음.
그래서 보좌관이 당연히 가지고 있어요. 이게 의전상 의원이 자기 소지품을 다 들고 다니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사실 전화통화만 하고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만요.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지금 문득 국회의원 신분증이라는 게 국회의원증 같은 게 있어요?
예.
그게 갑자기 궁금하네.
공무원증 같은 게 있죠.
금배지 주는 거 말고?
말고 공무원증이 나오죠.
아, 그렇구나.
예, 예.
알겠습니다. 그것도 몰랐던 바로 저는 푸른 나무입니다. <laughs> 자, 이슈 하나 끝. <laughs>
아, 근데 이게 너무 아쉬운데.
계속 얘기해 보세요.
아니, 이게 드러난 상황을 보면 대한항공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김성태 의원에게서 늦게 도착한다는 연락이 와서 탑승권을 미리 준비해놓고 있다가 드렸다. 대한항공은 이번에 삼성증권처럼 신분증 없이도 항공기 탑승권을 항공사 측에서 마음대로 발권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네.
이거 그럼 대한항공 관계자가 자기가 임의대로 티켓을 끊어가지고 들어가서 콤포지션 포 터뜨리면 비행기 폭파되는 거예요.
아, 아이고.
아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실제로.
아니 뭐 아니 예약은 했으니까 발권은 대한항공이 할 수는 있었겠죠.
신분증 없으면 발권이 안 되잖아요. 그것도 제삼자인데. 제삼자 뭘 보고 발권을 해주냐고.
그러니까.
여기 계신 마차님 많이 다녀봤잖아요. 나도 많이 다녀봤지만 신분증 없이 특히나 제삼자가 가서 발권 대행할 수 있어요?
특혜죠, 특혜.
음.
이건 특혜가 아니라 불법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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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불법이에요. 이거 불법이고요.
어, 불법적 특혜.
또, 예, 아주 심각한 겁니다. 또 하나는, 이거 대한항공입니다.
어.
또 하나는 신분증 없이 티켓을 받은 김성태가 출국장 보안 검색에도 걸렸지만 김포공항 의전실 관계자가 김 의원에 대한 신분을 보장해 통과했다. 의전실 관계자 이 사람 누군지 나와야 돼요.
음.
아니 그러면 제가 컴포지션 폭약을 들고 김포공항을 들어가는데 의전실 관계자하고 이렇게 뇌물 줘가지고 신분 보장해주면 비행기 탑승하고 가서 폭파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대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특히 안전 문제는 김성태 씨 참 <laughs> 국회에서 이재정 의원이 코믹하다고 웃을 수밖에 없는 그 이상한 연설의 주인공.
아니,
아니, 말의 액센트가 되게 이상해. 연설할 때 보면은.
어벙이.
어, 어벙이.
<laughs> 거기에 안경 벗은 박명수라는.
어,
아니 이게 우리가 공항에서요 비행기를 탑승하고자 하는 자가 국내선이건 국제선이건 신분증 없이 공항 청사내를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닐 수 있는 건 누구만 그렇게 가능한 줄 아세요?
음.
음. 들깨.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들개를 본 적이 있는가.
그러니까 김성태는 그냥 들깨처럼 살아야 돼요. 들깨 키우지 말고.
아이고 참. 우리 명종님은 김성태를 너무 싫어하시는구나. 나는 귀엽던데.
아유 정말 재수없어.
<laughs> 나는 귀여워요. 홍준표가 그 모양이면은 덤앤더머 같은 느낌이라.
아유, 홍준표는 이쁘다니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혼수 상태라고 하잖아요.
<laughs> 홍성태, 혼수상태.
예.
이번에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의 공항 프리패스가 논란입니다.
이번에는 프리패스입니다.
예, 제일 야당 원내 사령탑의 공항 프리패스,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항공기를 타는데 신분증 없이 패스를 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 항공 규정이 바뀌어가지고요.
예.
작년 칠월부터였나 신분증이 없이는 비행기를 탈 수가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김성태 원내대표가 그 어려운 일을 해냈다는 건데요.
예.
이 지난 칠 일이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가족과 함께 제주행 대한항공기를 타려고 했는데요.
예.
워낙 뭐 국회의원이니까 바쁘잖아요. 탑승 시각이 거의 다 돼서 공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음흠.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면 절대 비행기 사실은 못합니다.
어.
의원이니까 가능한 건데요.
어허.
대한항공 쪽 의원, 의전실 직원한테 미리 연락을 했던 모양이에요.
예, 예.
그래서 탑승권 발급까지 다 받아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고요.
음.
근데 홍준표 대표가 출입 금지시킨 바로 그 언론사였다입니다.
사실은 지금 그 언론사가 어디냐고 제가 질문하려던 그 참이었는데, 예.
예. 기껏 단독 보도한 기사를 삭제한 언론사.
예.
홍준표 대표가 한때 전쟁을 선포했던 종편티비와 같은 언론사 계열입니다.
그럼 뭐 얘기 안 해도 다 나오네요.
<laughs> 지난 이월 홍 대표가 성희롱 발언을 했다.
어딘지.
뭐 이런 유해 전 최고위원의 주장을 보도해서 가짜뉴스와 전쟁을 선포한다.
예. 이러면서,
그러면서 해당 언론사를 출입금지시키고 취재 거부를 했거든요.
아, 다 아시니까 그냥 말할게요. 엠비엔이잖아요. 뭐 우리도 여기서 다 얘기했었고.
예, 그리고 그 해당 신문사는 매일경제신문입니다.
그래서 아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홍준표 대표가 이렇게 출입금지 시킬 일이 아닌데 왜 이러느냐 이런 얘기 우리가 했었는데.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쯤 그 조치를 원만히 해결하자라고 해서 해제를 했어요. 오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만 남겨놓지, 남겨놓고, 그리고 문제는 신분증이었습니다.
아, 출입, 그러니까 뭐 의원이고 어떤 의정 활동을 하다가 늦어져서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한다 치죠. 미리 조금만 해주세요, 의전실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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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신분증도 안 가지고 온 거예요.
네. 출발장에서 공항 보안검색 직원이 신분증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하니까 어 당연히 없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니, 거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신분증 없이 어, 나는 어, 신분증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한항공 직원이 이분이 누군지 아느냐, 내가 신분 보장하겠다 이렇게 해서 무사 통과를 했다는 겁니다.
대한항공 직원의 보증으로.
네. 그러니까 지난 십 일 언론에 이 사실이 보도가 돼서 특혜 논란이 일었는데요. 음. 김 원내대표가 몇 시간 만에 신분증과 신용카드를 가방에 넣어둔 상태가 돼서 신분증을 제시하지 못하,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신분증과 신용카드를.
가방 안에 신분증하고 신용카드를 넣어놔, 넣어놔서 김 원내대표가 사과까지 했잖아요. 몇 시간 만에.
저 사과까지 한 거 봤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요?
해당 신문의 보도가 두 시간 만에 포털에서 또 해당 신문의 온라인 매체에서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더 황당한 건 자신들이 단독 보도를 해놓고 그걸 또 삭제를 하고 그 대신에 후속 보도를 낸 통신사 보도를 인용한 뒤에 김 원내대표의 해명까지 덧붙여서 반영한 기사를 다시 작성해서 올렸다는 겁니다.
어, 예. 아니, 단독 보도했으면 특종한 건데, 특종을 부끄러워하면서 숨기고 삭제를 했어요?
네. 삭제해놓고, 예. 그리고 다른 통신사 보도를 인용해서 거기에 김 원내대표의 사과 멘트를 넣은 다음에 그 기사를 올렸다는 겁니다.
이야, 희한하네요. 이게 뭐, 참.
한마디로 언론을 프리패스했다는 얘기인데요.
음.
언론계 관행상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참, 감쪽같이 사라진 프리패스 기사. <laughs> 두 번째 행간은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더 가방을 다 보냈기 때문에 내가 제시를 할 수가 없다.
넣어서 비행기를 태워버렸다. 아하.
그런데 이게 다시 거짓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요?
김포공항에서 제주도로 갈 때뿐만 아니가, 아니라 돌아올 때도 프리패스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요. 그럼 뭐, 뭐예요?
예, 그러니까
가방 안에 있었던 게 아니네요.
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또 제주도 가는 것도 공부가 아니고 가족여행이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금 가족들이 같이 갔으니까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우리 여론이 시끌시끌할 수밖에 없는 건데 공항 프리패스에다가 거짓말까지 한 논란에 휩싸인 김성태 원내대표, 이 뉴스의 행간 가보죠.
첫 번째 인간은 공항만 프리패스한 게 아니었다입니다.
그래요? 또 있어요?
언론 보도도 프리패스했습니다. 그러니까 공항 패스가 처음 보도된 게 사흘 전인 지난 십 일이었는데요.
어, 뭐,
한 경제신문이 이날 오후 네 시 무렵에 첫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예, 예. 예.
다른 언론도 이 신문 보도를 인용해서 관련 보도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음흠.